자, 안녕하세요. 부사입니다. 자, 좀 급하게 카톡을 보고 유튜브를 보고 전체적으로 문의를 많이 보고 나서 이 유튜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어요. 자, 제목은 안중역 지엔하임 초반 프리미엄 얼마나 형성이 될까요? 제가 답변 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만 압시다예요. 우리만 압시다. 왜 우리만 아냐? 그것도 차근히 차근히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제가 운영하는 그 단톡방에서 이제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이 계세요. 초피 얼마나 될까요? 안중은요. 뭐 제가 운영하는 그 단타 현장들이 안중뿐만이 아니고 굉장히 많다 보니까 이렇게 뭐 물어보신 분도 계시고, 개인적으로 저한테 1대1 카톡으로 물어보시는 분도 계시고, 그 안중역 지엔하임 유튜브 보면 댓글에도 달렸어요. 뭐 초피 얼마나 될까요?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제가 이제 단톡방이나 유튜브처럼 이렇게 좀 큰 데서 오픈을 안 한 이유는, 운영하는 카톡방에서는 부동산 대표님들도 있을 거고, 임대아파트만 전문으로 하는 업자분들도 있을 거고, 대행사 대표님들도 있을 거고, 분양 상담사분들도 있을 텐데, 이분들도 분명히 이 안중역 지엔하임에 대해서 자기들도 청약을 할 거고, 그리고 손님들도 붙일 거고, 소문도 낼 거예요. 근데 뭐 제가 부동산 사랑방이 야 초피 이거 얼마 붙는데 야 거기보다 무조건 붙어 라고 얘기를 하는 순간 뭐랄까 저의 그런 판단과 생각이 그렇게 소문이 퍼져서 어떻게 보면 나비 효과가 되지 않을까. 그래서 이 초피를 언급하기엔 좀 부담감이 있어서 그렇게 이제 말씀을 드린 거고, 그래서 제목을 우리만 압시다라고 <laughs> 얘기를 해놨어요. 초반 프리미엄이 어떻게 될지 한번 이제 지켜보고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. 자, 우리가 KTX 오송역 대강 로제비앙 여기 이제 곧 2차를 할 건데, 여기 1차도 했었고, 뭐 신안산 모아에가 1차도 했었고 2차도 했었고, 뭐 목포도 했었고, 굉장히 많이 했어요. 제가 기억나는 것만 지금 영상을 빠르게 준비하다 보니까 갖고 왔는데, 이런 것들은 지금 피가 6,500 이래요. 7,000 막 왔다 갔다 하고, 이런 것도 뭐 2, 3,000은 기본으로 훅 끼고 있어요. 그래서 안중역 지엔하임은 무조건 뭐 초반 프리미엄 1,500, 2,000, 3,000부터 시작하는 거 아닌가요? 라고 물어보실 수는 있는데, 자, 좀 다른 게 뭐냐면, 초피는 이제 분위기에 따라 많이 달라지는데 경쟁률도 좀 중요하고요. 이 매수 우위 시장도 형성이 좀 돼야 돼요. 뭐냐, 살 사람이 많아야지만 이 초피가 많이 뛴다. 이거를 아셔야 되는데, 이 안중역 물건은 입지도 좋고 앞으로 미래 가치도 좋고 너무 다 좋은데 이 확정 분양가가 아닙니다. 이 주변 시세로 갈 거예요. 이 시행사에서 확정 분양가를 안 했어요. 근데도 제가 이 안중역 물건을 왜 말씀을 드리냐면, 시간이 지날수록 피가 오를 수 있다는 그 미래 가치가 너무 높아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안중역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여기 안중역 거 끝나게 되면 제가 오송역 것도 준비하고, 지금 오송역에 파라곤 아파트 들어오는 거 분양 물건도 있어요. 그것도 유튜브로 한번 준비를 할 텐데, 그런 건 확정 분양가로 진행이 되는 거고, 그래서 피가 더 많이 오를 거고, 이거는 확정 분양가 아니므로 초피가 많이 형성되지 않을 수도 있다. 근데 이거는 실제 매수자들한테는 좋은 거예요. 뭐냐, 시간 지날수록 피가 오를 수 있기 때문에 나중에 되면 미래 가치가 확 올라서 누군가는 그러겠죠. 야, 여기 뭐 확정 분양가도 아닌데 뭐 미리 투자해서 뭐해 라고 생각을 하시면 나중에 향후 뭐 5년 정도 뒤에 봤을 때는 아, 확정분양가 아니라도 할걸, 여기가 그렇게 좋아질 줄 몰랐네 하실 수도 있어요. 이 평택이 앞으로 이제 굉장히 좋아질 가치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, 그러면 제가 그것까지 설명하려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잠깐 패스하고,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피가 오를 수 있다, 이 정도만 인지를 하시면 될 것 같고, 어쨌든 제가 처음에 영상 올린 것처럼 이 서평택 호재를 항상 기억을 하고 계시면 정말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지막에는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59 타입이 있고 제가 84 타입이 있죠. 얘는 500, 요거는 1000만원 왔다 갔다부터 시작을 하지 않을까 싶어요. 제가 정답은 아니에요. 500도 안 될 수도 있고 이 1000만원도 안 될 수도 있어요. 초피가 84가 500, 59는 200 이렇게 될 수도 있고요. 아니면 매수우위 시장이 더 여기도 올라가서 이 1000만원보다 좀 알파, 500만원보다 알파가 될 수 있어요. 근데 제가 봤을 때 기준점을 한 요 정도 두면 되지 않을까, 요 정도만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